미세먼지 범부처 프로젝트 사업단장을 맡고 있습니다. 실은 정부에서 이천십육 년에 아, 과학기술 기반 미세먼지 대응 전략을 마련을 했습니다. 범부처가. 그래서 거기에 이제 기본적으로 과학기술이 어떤 역할을 해서 미세먼지 어떤 해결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건지, 그래서 그때 이제, 어, 저희가 했던 부분은 크게 많은 사람이 궁금해하는 과연 미세먼지 왜 생기고 과연 그럼 중국에서 얼만큼 들어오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과학적인 데이터가 좀 필요하다. 그리고 또 우리가 어, 미세먼지 정보화 시대에 미세먼지 예보를 통해서 이제 국민들한테 알려주고 있는데, 과연 그럼 우리가 어, 일기예보처럼 이게 정확도 얼마큼 되느냐. 그래서 그런 부분, 어, 예보의 정확도를 높이기 위한 어떤 측정 예보 분야, 그리고 실제로 미세먼지 줄이기 위해서는 이제 발생원에서 저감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저희가 사업장이나 이런 데서 실제로 저감할 수 있는, 지금도 이제 저감하고 있지만은 그보다는 더 많이 저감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올해 이제 그런 실증화를 거쳐서 내년쯤이면 이제 바로 현장에 투입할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을 또 같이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국민들은 가장 불안해하죠. 앞에 하는 부분들이 실은 이제 정부나 기업이 주로 해야 되는 부분들이고, 많은 국민들이 살고 계시는 주택에서 과연 주택에서 공기청정기라든가 환기설비라든가 우리가 조리할 때 레인지 후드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있지만은 일반 국민들은 그걸 어떻게 써야 될지, 또 특히 이제 고농도 때 어떻게 쓰는 게 환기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공기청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주택에서 그런 실증을 실험을 통해 가지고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게 그런 가이드라인들을 만들어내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실은 이제 거기 대표적으로 이제 우리가 민간계층이라고 하는 그 어린이, 그리고 그다음에 어르신, 그다음에 이제 또 주택의 가정주부, 그 세 인구 집단을 대상으로 과연 미세먼지에 노출됐을 때 우리가 궁금한 건강 영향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이런 연구들도 지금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이천십육 년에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랑 우리 이제 국립환경연구원이랑 같이 했던, 어, 상층 대기질 측정하는 연구에 대해서 관심도 많고 많이 알고 있는데, 아쉽게도 거기에 사용되는 비행기는 이제 미국에서 가져온 비행기고 우리는 아주 조그마한 비행기를 이제 같이 사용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연구들을 우리나라가 독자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큰 비행기에 우리가 원하는 관측 장비들을 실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사업단에서는 그런 연구들도 이십오억 원 정도를 투자해서, 그래서 그런 인프라 구축, 그리고 실제로 대기에서 일어나는 그런 미세먼지의 현상들은 재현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재현을 통해서 정교하게 어떤 관계들을 끌어내기 위해서는 실험실에서 그런 걸, 어, 연구할 수 있는 이제 반응, 보통 이제 스모그 챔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그 스모그 챔버 연구를 할 수 있도록 지금은 이제 어떻게 보면 한 육 입방미터 정도 되는 걸 쓰고 있는데, 그걸 이십칠 입방미터 정도 되는 설비들도 본 연구를 통해서 이제 구축을 하고 올해부터는 이제 그걸 사용하는 그런, 그래서 우리가 좀 부족한 부분들을 어떤 그런 아, 연구, 그다음에 인프라 뭐 이런 측면에서 같이 어, 추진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미세먼지 부분은 적용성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적용이 될 수 있느냐 없느냐. 그래서 인공강우도 인공강우 자체가 본래가 이제 우리가 가뭄을 해소라든가 구름이 있어야 이제 비를 만들고 뭐 이런 가장 기본적인 건데, 지금 우리가 미세먼지, 특히 이제 고농도 미세먼지에 대응하기 위해서 물을 뿌리고 인공강우처럼 일을 하는 게 적절하냐, 이 부분은 적용 조건을 따져보면 알 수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합리적으로 따지는 어떤 어, 습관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부분에 대한 팩트 체크가 어떤 사회적으로 좀 많이 부족한 상황이라 저희 사업단에서도 실은 이제 전문 학술단체하고 같이 학생들이나 교수님들이 그런 그 방진방을 쓴다든가 아까 인공강우라든가 이런 부분이 정말 저 효과가 있느냐, 이런 부분을 이제 좀 체크하는 그런 것들이 사회적으로 이제 같이 합의를 통해서 어떤 검증하는 단계가 필요한데, 이제 아무래도 워낙 급하게 하다 보니까 그런 과정들이 많이 이제 생략되면서 되다 보니까 보는 관점에 따라서 뭐 효과가 있다 없다고 할 수도 있는데, 이게 이 자체 원리가 맞고 틀리는 게 아니라 실효성이 있느냐 없느냐를 점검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이제 과학기술의 어떤 그 전문가들이 그런 역할들을 좀 해줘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특히 정부에서는 실은 이제 과학기술 기반으로 미세먼지를 대응하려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해야 될 건지, 그래서 이제 기술 분류 체계도 만들고, 또 작년부터는 이제 이게 어 이런 복잡한 문제를 이게 단순하게 개별적으로 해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이제 어떤 패키지 모델, 그래서 전체를 보고 이게 각각이 무슨 역할을 하는지가 설명이 돼야 서로 이제 연결해서 실효성 있는 대책, 그래서 패키지 모델들도 만드는 데 좀 관여를 했고요. 결국은 이제 미세먼지는 이제 아까 사회 문제고, 결국 문제를 풀어내야 이제 의미가 있는, 그래서 지금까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럼 기존에 하는 거 뭐가 다르냐, 기존에도 유사한 것들을 했는데 거기는 어떤 문제를 풀 거냐에 대한 고민이 약하다 보니까 국민 입장에서는 이게 그 일을 왜 했지 하는 그런 의구심을 갖는데, 각자의 역할이 있지만 지금 시기는 이제 그래서 이거를 서로 엮어서 국민 눈높이 또는 사회 문제 해결하는데 이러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해결됩니다. 그 설명력이 있는 연구가 돼. 지금 우리는 지금 보배를 만들어내기를 사회에서 요구를 하는 그런 시기에 있다. 그래서 기본적인 것들이 있는데 그걸 어떻게 잘 엮어서 보배를 만들어서 줄 거냐, 이런 부분에 우리가 많은 관심을 갖고 그때 지금 그 역량을 발휘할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